궁금하지 않아요? 궁금하지 않아요? 여기에 경찰이 올지 안 올지 궁금하지 않나요? 난 너무 궁금한데. 아, 미쳤다, 씨발. 새끼가. 미안해. 미안했다. 역시 한국인은 다르구나. 뭘? 아, 개 잘하네. 씨발. <laughs> 어? 아, 차로 어그로 걸렸구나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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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날 칠지도 모르겠. 개끼가 자리 없는데. 저, 놀리네. 어이, 어이. 조심하라고. 여기 창문 열어줄게. Hey, come on, come on. 코칭. 죽었네. 들어가시고요. 오! 녀석 치는구나. 와, 안 돼. 안 돼. 아, 창피해. 빌어먹을. 저쪽이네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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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한 명 타, 한 명 타. 한 명. 용대장님 타, 용대장님. 제호상 안 돼, 제호상 안 돼. 용대장님 타야 돼.
돼지 녀석. 빨리 나가버리라고 돼지 녀석.
제호상, 제호상.
저리 가! 널 만나고 되는 게 하나도 없어. 저리 가라고.
타라고, 타라고, 타라고.
안 돼, 안 돼, 또, 저리 가라고.
아니, 왜 내 차?
I'm back. 뭐야, 이거. <laughs> 차 위에 올라가니까 죽네요. 오잉? 큰일 났는데? 칼치 빠지겠는데, 쟤네? 녀석, 긴장하고 있구만.
오, 죽어했다. 아, 와. 야, 칼로 다 잡네? 와. <laughs> 와, 이렇게 당할 수도 있구나. 아이씨. 아이씨, 첫 번째, 아, 싹 갔네? 왜래? 왜 핑 튀어? 뭐야, 이거? 어우, 꿀렁꿀렁 하는데요, 차가? 점프! <laughs> 친구는? 자네 아주 패셔너블하구만.
패션 센스 좋은데, 유?
자네 안목이 있어. 궁금하지 않아요? 궁금하지 않아요? 여기에 경찰이 올지 안 올지 궁금하지 않나요? 난 너무 궁금한데? 여기에 경찰이 안 올지, 올지 안 올지 나 너무 궁금한데? 자비는 없었다. <laughs> 아, 되게 궁금하네. 30초만 좀 기다려보지.